건강한 하루를 위한 필수 루틴, 데일리 건강 시작하겠습니다. 과중한 업무와 야근으로 인해서 불규칙한 생활 습관을 갖고 있는 현대인들 참 많죠. 근데 이런 불규칙한 생활 습관은 거북목, 두통, 어지럼증, 또 불면증, 소화불량 등을 일으키게 되는데요. 자, 일시적인 증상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약을 먹고 휴식을 취했는데도 증상이 개선되지 않는다면 자율신경실조증을 의심해야 합니다. 자, 오늘은 원인 모를 신체 이상을 겪는 현대인의 질병, 자율신경실조증에 대해서 한의사 지현우 원장님과 함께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원장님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이 자율신경실조증에 대해 알아보기 앞서서 먼저 자율신경이란 무엇인지 좀 짚어볼까요?
네, 자율신경이란 쉽게 말해서 우리 몸에 있는 중요한 장기들의 기능을 스스로 조절하는 신경계를 이야기합니다.
음.
우리가 말하고 움직이는 것은 뜻대로 할 수 있지만 심장이 뛰거나 소화를 하는 것을 의지로 멈출 수는 없죠.
네.
이렇듯 우리의 의지와 상관없이 내장기와 기관들의 기능을 스스로 조절하는 신경이기 때문에 그것을 자율신경이라고 합니다.
음.
대표적으로 혈관을 통하여 혈액이 각 기관에 공급되거나 우리가 음식을 섭취할 때 소화를 시키는 것, 심장이 뛰는 것, 그리고 동공이 확대되거나 축소되는 것 등 우리가 스스로 조절할 수 없는 모든 것들은 이 자율신경이 조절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음. 아.
자율신경이라는 것은 두 가지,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으로 나눠지고요.
음.
각각 맡고 있는 역할에 대해서 차이점이 나타나게 됩니다.
네.
교감신경이라는 것은 몸을 긴장시키는 신경으로 동공 확대, 혈당 증가, 췌장 및 위의 효소 분비 저해, 침샘 분비 저해, 기관지 이완, 심장박동 증가, 부신수질 세포의 자극, 괄약근 및 요도 수축 등 다양한 활동의 기능을 조절하는데 직접적인 관여를 합니다. 우리가 목숨이 위험하거나 긴장되는 상태에서 소화를 할 필요는 없겠죠. 싸움을 하거나 도망을 치게 되는 기능들을 활성화시키는 것이 바로 이 교감신경입니다.
음. 아.
부교감신경은 교감신경과는 정반대로 기관지의 수축, 췌장 및 위의 분비의 자극, 침샘 분비의 자극, 심장박동의 감소, 동공 수축, 혈관 확장 등 몸을 안정시키는 기능에 관여하고 있습니다.
음.
교감신경은 아까 위기 상황에 발동된다고 했잖아요.
네.
긴장되는 일이 없고 소화를 하거나 푹 쉬는 휴식 상태를 조절하는 신경이 이 바로 부교감신경입니다.
아.
자율신경은 특별한 이상이 없는 경우에는 몸의 현재 상태에 맞춰서 스스로 조절하면서 일정하게 항상성을 유지하게 됩니다.
음.
하지만 어떤 원인에 의하여 자율신경계 불균형이 초래되는 것을 바로 자율신경 실조증이라고 합니다.
그렇군요.
만약에 자율신경계 불균형이 생긴다면 몸에 여러 가지 이상이 생기는 것이 매우 당연합니다.
네. 그러니까 용어가 조금 생소할 수가 있는데요. 이 실조증이라는 건 조화를 잃어버린다라는 의미고요.
그래서 자율신경실조증은 자율신경의 두 부류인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이 조화를 잃어버린 상태라는 의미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은데요. 자, 근데 이렇게 자율신경계의 기능 이상이 발생했을 때는 인체 전반적으로 다양한 불편한 증상을 겪을 수밖에 없겠네요.
예, 딱히 원인을 알 수 없으면서 반복적인 증상들이 발생하는 경우 일반적으로는 신경성, 스트레스성, 기능성, 과민성이라는 이름이 앞에 붙게 됩니다.
음, 네.
이러한 대부분의 질병과 연관이 되는 것이 바로 이 자율신경 실조증입니다.
음,
자율신경계가 약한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에 비해 잔병치레가 많고 작은 환경 변화에도 자극이 심하고 면역력이 떨어지기 쉽기 때문에 여러 가지 다른 심각한 질환으로 발전하기 쉽습니다.
음. 네.
따라서 이러한 자율신경실조증의 유발 원인을 찾아서 근본적으로 치료해 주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네. 자, 자율신경 실조증의 자세한 증상들은 잠시 후에 다시 좀 알아보기로 하겠고요. 먼저 첫 번째 키워드부터 확인해 볼게요. 만성 스트레스. 아, 만성 스트레스가 자율신경 실조증이 생기는 원인과 좀 관련이 있는 걸까요?
네, 최근 현대인들은 감정노동은 많은 데 비해 신체 활동은 줄고 만성 스트레스가 쌓이면서 교감신경계와 부교감신경계의 불균형이 생기기 마련입니다.
음,
특히 강한 스트레스를 지속적으로 받게 되면은 자율신경이 조절할 수 있는 한계를 넘어서 자율신경계의 오작동이 발생해서 교감의 과항진 현상과 부교감의 약화 현상이 발생되어 몸이 급격히 피로감을 느끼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그럼 대표적인 스트레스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스트레스는 육체적 스트레스와 정신적 스트레스가 있는데요.
음,
육체적 스트레스는 과로와 축적된 피로, 수면장애 등을 그 원인으로 볼 수 있고요.
네.
더 큰 스트레스는 사실 정신적 스트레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가족 문제, 직장 문제, 이성 문제, 돈 문제 등이 있습니다. 이러한 스트레스가 갑자기 심한 강도로 몰아치거나 지속적으로 축적될 때 자율신경은 그 밸런스가 깨져서 자율신경 실조증이 발생하게 됩니다.
네. 자, 그렇다면 이런 자율신경 실조증은 뭐 성별에 상관없이 다 발병할까요? 아니면 특별히 더 잘 발병하는 성별이 있을까요?
특별히 여성에게 더 잘 발생합니다.
아,
보통 여성들이 감성과 공감 능력이 풍부하기 때문에 더욱 감정이 민감하고요.
네. 음, 음,
스트레스에 예민하게 되어 있습니다. 또한 임신, 출산, 폐경의 영향으로 호르몬 변화의 기복이 크기 때문에 여성에게 다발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네. 음. 자, 자율신경 실조증의 원인에 대해서 알아보고 있는데요. 스트레스뿐만 아니라 또 어떤 이유로 자율신경 실조증 생길 수 있을까요?
네, 약물 오남용 그리고 신경질환으로도 생길 수 있습니다.
아,
약물 오남용에는 마약성 의약품, 항불안제, 수면제, 커피, 알코올 등이 해당됩니다.
음.
신경질환으로는 파킨슨 증후군, 다발성 신경병증, 길랑발레 증후군 등에서 많이 나타납니다.
네, 그러니까 여러 질환들에 의해서 생길 수도 있다는 건데요. 자, 그럼 신경질환 외에 또 어떤 질환과 좀 관련이 있을까요?
네.
자가면역 질환의 종류, 즉 류마티스 내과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류마티스 관절염이나 쇼그렌, 루푸스 등과 같은 질환에서도 자율신경 장애 증상이 동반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음. 어.
또 흔한 질환 중 하나이지만 합병증으로 갔을 때에는 당뇨에서도 당뇨병성 신경병증 같은 증상이 발생했을 때 자율신경 실조증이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음. 네. 자, 그럼 이런 자율신경 실조증을 한방에서는 어떻게 보고 있나요?
네. 자율신경 실조증은요, 한의학적으로는 기혈실조, 상열하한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자동차 엔진이 과부하 걸리면 과열 상태가 되면서 윤활유와 냉각수를 소모시키는 것처럼 교감신경계의 과항진은 심장과 간에 피로한 열을 만들게 되고 위장관과 비뇨생식 기능의 저하, 하초 혈행의 저하로 인해서 복부 주변부와 말초부의 혈액 장애를 유발하여 혈액과 진액은 소모되고 탁해져서 염증에 해당되는 어혈과 습담 같은 병리적 대사산물이 생기는 것을 말합니다.
그렇군요. 그러니까 한의학에서는 이런 자율신경 실조증이 생기는 원인으로 심장과 간이 관련이 있다라고 보는 거군요.
네, 한방에서는 그 중에서도 심장을 더 중요하게 살피는데요.
아,
심장은 오장육부와 연결되어 전신의 혈액순환을 돕는 장기이며 자율신경계와 가장 밀접한 관련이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
스트레스로 인해 이러한 심장의 기능이 저하되면 자율신경계 균형이 같이 깨지면서 다양한 증상이 나타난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 자, 자율신경 실조증에 대해 알아보고 있는 데일리 건강, 이제 두 번째 키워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율신경 기능 이상 증상. 어, 자, 자율신경 실조증이 생기면 어떤 증상들이 나타나는 걸까요?
시-, 자율신경의 기능 저하가 생겨서 기능이 떨어진 상태라면은 자율신경계가 담당하는 모든 부분에서 증상은 언제든지 발생할 수 있는 것이 문제입니다.
아, 네.
머리 주변 혈관과 신경, 근육 등을 수축 긴장시킨다면 단순한 두통도 발생할 수 있지만요.
음.
머리나 얼굴의 감각 이상, 불면증, 어지럼증, 이명, 눈의 이상 반응, 구강건조증, 매핵기 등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아.
아래로 내려와서 내장기관과 관련된 증상으로는요, 숨이 차고 호흡이 곤란하다거나 가슴이 답답하고 속이 더부룩하고 소화가 잘 안 되는 증상, 심장 주변이 쪼이는 것 같은 느낌, 가슴이 두근두근한 부정맥 등이 대표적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음.
과민성 방광 증상, 과민성 장 증상, 자주 체하는 것, 그리고 복부에 가스가 많이 차는 것도 내장기관의 움직임이나 연관 근육의 자율신경 오작동으로 인해서 발생할 수 있습니다.
어.
전신적으로는 갑자기 열이 훅 올랐다 내렸다 하는 한열왕래, 땀이 비오듯 줄줄 흐르거나 아니면 전혀 나지 않는 상태, 피부의 감각 이상도 전부 자율신경의 문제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네.
말초 부분을 살펴본다면요, 말초로 뻗어나가는 혈관과 신경 등의 연조직을 지속적으로 긴장시키게 된다면 디스크나 협착증, 그리고 다른 방식으로 신체 이상감각, 손발의 저림, 손발의 수족냉증 등이 나타나는 순환장애도 역시 자율신경의 문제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네.
근데 말씀해 주신 이런 증상들은 대부분 겪어봤거나 아니면 현재 겪고 있을 만한 증상으로 여길 정도로 좀 흔한 증상들이 아닐까 싶은데요. 사실 신경 좀 많이 쓰고 스트레스 받으면 소화 잘 안 되고 잠도 잘 안 오고 하잖아요. 자, 그렇다면 이런 것들과 좀 구분할 수 있도록 자율신경 실조증을 좀 자가 진단해 볼 수 있는 방법 같은 건 없을까요?
네, 워낙 자율신경 증상은 다양하지만 화면에 보이는 열다섯 개 문항 중 열 개 이상에 해당되는 경우는 자율신경실조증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아, 네.
첫 번째, 몸이 나른하거나 쉽게 피로해지는 것. 두 번째, 잘 때 식은땀을 흘리는 것.
음.
세 번째, 감기에 잘 걸리거나 걸리면 잘 낫지 않는 것. 네 번째, 더위나 추위를 잘 타는 것.
음.
다섯 번째, 에어컨 바람을 싫어하는 것. 여섯 번째, 화를 잘 내거나 신경질적인 것. 일곱 번째, 깊은 잠을 자기가 어려운 것.
음.
여덟 번째, 일어날 때 현기증이 있는 것. 아홉 번째, 목이 아프거나 자주 마른 것. 열 번째, 구내염이 잘 생기는 것.
음.
열한 번째, 손발이 저린 것. 열두 번째, 가슴이 답답하거나 두근거림이 잦은 상태. 열세 번째, 만성적으로 소화불량이 있거나 자주 소화가 안 되시는 분들. 열네 번째, 다리가 자주 붓는 분들. 열다섯 번째, 목이나 어깨가 자주 걸리는 분들은 자율신경실조증을 의심해 볼 수 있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 중에 열 개 해당된다면, 열 개 이상이 해당된다면 의심해 볼 수 있다는 건데요. 이 자가진단 체크리스트 한번 확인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이렇게 알려주신 여러 가지 증상들이 동시에 막 나타날 수가 있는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예를 들면 어제는 소화가 안 되더니 오늘은 팔이 저리고 또 두통이 있고 다음날은 손발이 유난히 수족냉증이 심해졌다가 기분이 좋지 않거나 그 다음날은 또 눈이 침침하고 아프고 가슴이 두근거리고 요통이나 변비가 발생한다고 하는 등으로 하루하루 증상이 다르거나 여러 가지 증상들이 복합적으로 오는 경우가 오히려 더 많습니다.
음, 그렇군요. 아, 그리고 여성 같은 경우는 뭐 생리불순이라든지 무월경 같은 증상이 나타날 수도 있나요?
네, 그렇습니다. 자율신경은 자동으로 작동하는 신체의 모든 기관을 조절하기 때문에요. 자율신경계의 조절 능력이 떨어지면 호르몬 대사의 균형이 깨져서 생리불순, 생리통, 무월경, 불임 등의 증상이 오는 경우도 상당히 많습니다.
음. 자, 두통도 있고 소화도 안 되고 기분도 좋지 않은 이런 증상들이 반복돼서 나타난다면 일상생활에 불편을 겪을 수밖에 없을 텐데요. 자, 자율신경의 조절 능력, 능력을 좀 빨리 찾을 수 있도록 치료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자, 근데 혹시 자율신경실조증의 치료가 늦어진다면 다른 질환으로 발전할 가능성이 있을까요? 어떤 문제가 생길까요, 선생님?
네, 다양한 질환들을 발생시키고 또 악화시킬 수 있는데요.
음.
대표적인 것이 여성 갱년기가 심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
자율신경 실조 증상과 갱년기 장애 증상이 원래 매우 유사해서 애매한 경우가 많습니다.
네.
예를 들면 열이 오르고 가슴이 답답하고 화끈거리는 일련의 증상들이 그렇습니다.
음.
그러니 평소 자율신경 조절 능력이 떨어져 있던 분이 갱년기가 돼서 에스트로겐 호르몬 분비도 감소되면은 갱년기 장애 증상이 자율신경계 실조 증상이 없는 분들보다 훨씬 더 오래 이어지고 심하게 겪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음. 아. 네. 사실 여성들은 뭐 폐경을 맞게 되면 뭐 대부분 가벼운 갱년기 증상을 겪게 되긴 하는데요. 어, 가볍게 지나갈 수 있는 갱년기 증상이 자율신경 실조증이 동반되는 경우에는 더 좀 심하게 나타날 수도 있다는 거네요. 자, 그러면은 자율신경 실조증이 여성 갱년기와 정확히 어떤 관련이 있는 걸까요?
네. 자율신경 실조증이 생기면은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이 줄면서 나타나는 증상들과 유사하게 나타납니다.
음.
열이 오르고 얼굴이 화끈거리면서 생리가 불규칙해지는 것들을 주로 일컫게 됩니다. 그런데 이런 자율신경 실조 증상을 가진 사람이 폐경까지 겹치면 교감신경은 더욱 흥분되어서 같은 증상이라도 예를 들어 얼굴의 상열감 같은 경우에는 열 배 이상 차이가 나고요. 땀나는 경우도 훨씬 더 많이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군요. 근데 대수롭지 않게 여겨서 제때 치료하지 않게 되면 여성 갱년기 장애 증상이 더 오래 지속되고 또 심하게 겪게 될 수도 있다고 했는데요. 자, 그럼 그 외에 또 어떤 다른 문제가 생길 수도 있을까요?
예. 교감신경이 점점 흥분이 되면 불안감 초조 증상이 심해져서 공황장애 혹은 조울증으로 진행되기도 합니다.
어.
또 그만큼 부교감신경 기능이 떨어지게 되겠죠. 소화 기능이 떨어지고 만성 위염이나 과민성 대장증후군 같은 진단을 받는 경우도 많습니다.
음.
해결되지 않는 만성질환 혹은 난치성 질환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삶의 질이 크게 떨어지게 됩니다.
네. 자, 그리고 사실 자율신경실조증은 구조적인 이상이 아니라 어떤 기능의 문제가 생기는 거잖아요. 그렇다면 씨티나 엠알아이 검사에서는 뭐 이상이 나타나지 않을 수도 있고, 근데 특별한 이상이 안 나타나는데 증상이 계속된다면 더 괴로울 수밖에 없을 텐데요. 자, 한의학에서는 어떤 검사를 통해 이 자율신경실조증을 좀 진단하게 될까요?
네. 자율신경검사 에이치알비라고 해서 제일 대표적인 검사가 있고요. 또 체열 검사를 많이 하게 됩니다.
음.
자율신경검사 에이치알비는 심장의 박동수를 체크해서 자율신경 이상을 체크하는 건데요. 이미 양방병원에서도 많이 하니까 대부분 많이 아실 거고요.
네. 아.
여기서는 체열의 불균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교감신경과 자율신경 이상이 생기면은 다양한 체열 불균형이 발생하게 됩니다.
음.
아까 갱년기 증상과 같이 위에는 뜨거우나 손발은 차가운 상열 하한 증상, 명치와 가슴에 열이 쌓이고 가슴이 나타나면 화병 증상, 복부가 차갑게 나타나는 냉적, 리한증 등과 같이 체열의 분포를 보고 어떠한 자율신경의 이상이 있는지 체크하고요. 환자가 어떠한 상태인지 보고 진단을 해서 치료를 하게 됩니다.
네. 자, 자율신경 실조증에 대해서 알아보고 있는 데일리 건강. 이제 마지막 키워드에서는 자율신경 실조증의 치료법에 대해서 자세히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거북목과 체형 불균형. 음, 자, 사실 자율신경실조증은 이 자율신경의 균형을 좀 찾아줘야 할 텐데요. 이런 거북목과 체형 불균형이 자율신경실조증의 어떤 원인이 되는 걸까요, 선생님?
예, 자율신경과 척추는 아주 밀접한 관계를 갖고 있습니다. 척추는 인체를 바로 세우는 역할도 하지만 더 중요한 역할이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뇌에서 나오는 신경을 전신으로 전달하는 역할입니다.
음.
쉽게 생각해서 신체 장기와 각 기관을 꽃밭으로 보고 척추를 물을 전달하는 물 호스로 보면 되겠습니다. 거북목이나 골반 틀어짐, 흉추후만 등은 이러한 꽃밭으로 가는 물 호스를 꼬이게 만드는 것입니다.
아.
물 호스가 꽃밭에 물을 잘 주어야 꽃이 잘 자라고 아름답게 피겠지만 척추가 틀어진 사람은 신경 흐름이 원활하지 못해서 각 기관과 조직이 제대로 기능하지 못하게 됩니다.
음. 네.
아까 얘기했던 자율신경 중에 대표적인 부교감신경, 소화와 수면을 조절하는 신경은요, 목 귀에서 이 귀 아래에서 나와서 목구멍으로 통해 명치로 내려가게 되는데요.
음.
이 거북목이 생기면은 이 내려가는 길이 당연히 좁아질 수밖에 없게 됩니다.
아.
그래서 목구멍에 이물감, 식도염이 자주 생기고 명치가 많이 답답하고 불면증이 오는 게 많습니다.
음. 네.
그림 자료처럼 척추가 틀어지면요, 자율신경의 압박으로 인해 이렇게 다양한 증상들이 생기게 되고요.
음.
각 분절과 꺾인 척추를 보면은 증상도 우리가 유추가 가능합니다. 우리가 급체를 하거나 소화가 안 되면 등을 두드리는 경우가 많죠. 그 부분이 보통 흉추 육 번인데요. 위장을 지배하는 자율신경이 나오는 곳입니다.
아.
흉추 육 번을 두드리면은 위장으로 가는 신경 신호가 강해지니까 위장이 다시 일을 열심히 하게 되는 것이죠.
음. 아.
특히 저는 아까 얘기했다시피 거북목이 자율신경 증상과 굉장히 밀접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여기 그림을 보면요, 거북목이 있다면 단순히 거북목만 자체가 문제가 되는 것이 아니라 척추의 신경들이 전부 압박을 받게 되고 전체 척추가 틀어지게 되는 원인이 됩니다.
음.
그만큼 거북목과 체형은 자율신경 건강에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그래서 제가 하고 있는 자율신경실조증의 치료법은 척추교정에서 시작합니다.
음.
교감신경은 흉추에서 나와서 척수신경과 같이 함께 주행하여 머리부터 발끝까지 전신으로 분포합니다. 부교감신경은 뇌간과 천추에서 나와서 전신으로 뻗어나가게 됩니다.
네.
그런데 만일 척추가 틀어져서 그 부위를 지나는 자율신경을 압박하게 된다면 그로 인해 해당 자율신경이 지배하는 내장기관의 질병이 나타나게 됩니다.
음.
척추 디스크, 협착증, 측만증 등으로 인해 척추 사이의 신경통로인 추간공이 좁아지거나 턱관절의 이상 등으로 인해서 신경이 압박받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추나, 약침, 턱관절 상부경추교정 등을 통해서 척추에 틀어진 것을 잡게 되면은 자율신경계도 바로 잡혀서 치료가 될 수 있습니다.
음.
또한 흥분된 자율신경을 가라앉히고 재생을 시키기 위해서 한약치료를 하기도 합니다.
네. 그러니까 척추 교정을 치료의 시작으로 보신다는 건데요. 자, 근데 자율신경실조증 치료를 위해 그 지금 원장님께서 하고 계시는 그 침도 치료라는 거에 대해서 좀 설명해 주세요.
예, 침도 치료는 끝이 끌처럼 생긴 특수침인데요. 척추를 바로잡는데 큰 도움을 주게 됩니다.
음.
우리가 체형이 틀어진 데에는 근육 불균형이 큰 몫을 이루고 있습니다. 딱딱해지고 짧아진 근육들이 척추를 굽고 휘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경결되고 단축된 근육을 부드럽게 만드는 데는 제 경험상 침도 치료가 가장 효과적이었습니다.
어.
그림과 같이 이렇게 단축된 흉쇄 유돌근 근육은요, 거북목을 만들게 되고요. 목의 전경근막과 전경근들 역시 목을 앞으로 이렇게 잡아당기게 됩니다.
음.
그러면은 척추를 맞추는 추나 치료도 효과적인데요. 척추가 틀어지게 만들어진 근육들을 치료하기 위해서 침도 치료와 병행하면 자율신경을 일으키는 체형불균형을 치료하는데 더 큰 시너지 효과가 있습니다.
네. 자, 그럼 이런 한방치료의 장점이 좀 궁금한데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예. 부작용이 적은 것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음.
양약 인데놀과 같은 처방들은 설사, 구토, 불면, 어지럼증 등의 부작용이 가끔 있는데요.
네.
직접적으로 신경계를 건드리지 않고 신경계가 잘 순환하고 작동하게 도와주는 것이 한방 자율신경치료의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또한 단순히 자율신경만을 보는 것이 아니라 체형과 거북목 치료를 통해서 자세교정도 이루어지기 때문에 내가 생각하지 않았던 증상들도 같이 좋아지는, 즉 몸이 전체적으로 좋아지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이라 생각합니다.
아. 네. 자, 이렇게 자율신경실조증 치료법까지 알아봤는데요. 어, 일반적으로 볼 때 이 치료의 기간은 어느 정도를 잡아야 될까요?
네, 체열검사, 체형검사를 통해 알 수 있지만 거북목이 심하거나 골반의 좌우 비뚤어짐이 심하면 치료가 오래 걸리게 됩니다.
음.
따라서 환자분들마다 case by case로 말할 수밖에 없는데요.
네.
평균적으로는 자율신경계 증상에 빠르면 일 개월 내에도 효과를 보고요.
어.
삼에서 육 개월 정도가 평균적인 자율신경실조증의 치료기간 같습니다.
네. 네, 물론 이런 치료도 중요하겠지만 개인적으로 기본적인 생활 습관을 바꾸려는 노력도 필요하겠죠?
네, 매우 중요합니다.
음.
병이 와가지고 병을 치료한 것도 중요하지만 병이 오게 된 원인을 예방하고 차단하는 것이 더 근본적인 치료라고 생각하는데요. 자율신경실조증의 첫 번째는요, 스마트폰을 멀리하거나 고개를 숙이는 동작을 하지 않는 것입니다. 스마트폰을 보거나 고개를 숙이면은 이런 식으로요. 거북목을 심화시켜서 경추 일 번과 뇌간에서 나오는 부교감신경을 압박해서 자율신경실조증을 일으키기 쉽습니다.
네.
특히 앉아있는 시간이 많을수록 목에 부하가 많이 가기 때문에 일하다가 가끔씩 스트레칭 해주는 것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음. 네.
두 번째로는 커피, 카페인이나 알코올 등과 같이 교감신경을 항진시키는 약물이나 음식물을 피하는 것이 좋을 것이고요.
아.
세 번째로는 호흡을 길게 하는 심호흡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어, 네.
이 심호흡을 할 때면은 부교감신경이 항진돼서 자율신경실조증에 큰 도움이 됩니다.
네.
네 번째로는 우리 눈에 동공과 홍채를 조절하는 것이 바로 자율신경입니다.
음.
멀리 보면은 부교감신경이 작동하고요. 가까운 것을 보면은 교감신경이 작동하게 됩니다.
아. 아.
따라서 자연을 보거나 멀리 있는 필드를 보거나 시야를 멀리 두는 것이 부교감신경을 작동하기 때문에 교감신경 흥분을 가라앉히는 데 매우 좋습니다.
네. 자, 오늘 데일리 건강에서는 피로라는 이름으로 다소 경시되어 온 질환, 자율신경실조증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아봤는데요. 이 스트레스가 자율신경실조증의 큰 원인인 만큼 평소 이 스트레스 쌓이지 않도록 잘 관리하는 노력도 중요할 것 같습니다. 오늘 데일리 건강 여기까지고요. 도움 말씀 주신 지현우 원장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